안녕하세요, 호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부산의 자갈치 시장에 나와가지고 드론을 한번 날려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제가 가끔씩 놀러 오는 곳이고 자주는 못 오는데 자갈치 시장이 이렇게 있고요. 왼쪽에 부산시 수협 자갈치 위원장이 있습니다. 자, 오른쪽을 보시면은 저 뒤쪽으로 가시면은 용두산공원 탑이 보이고요. 저 위쪽에는, 저 앞에는 이제 영화 국제시장 앞에 영화의 거리가 이쪽 왼쪽으로 쭉 위치해 있습니다. 피파 거리라고 하는데 피프 거리가 있고요. 자갈치 시장 바로 뒤쪽으로 가시면은 이렇게 바닷가가 있어요. 저쪽 페리도 있고 그날그날 이제 배로 생선을 구해 가지고 이렇게 뒤쪽에 공판장에서 생선을 준비하고 있어요. 저 건물이 생긴 지가 얼마 안 됐고 이제 자갈치 시장 건물이 앞에 있고 자갈치 크루즈, 아마 이게 유람선 같은데 아직 타보지는 못했고요. 저 건너편에 보이는 섬이 영도섬인데 이렇게 왔다 갔다가 운항하는 섬들이 많고, 저기는 선박을 수리하기 위해 가지고 정박해 있는 배들이 많이 있습니다. 왼쪽에는 아파트 건설 현장이 보이고요. 저쪽에 쭉 이어가지고 저렇게 보이는 다리가 부산대교가 되겠고요. 여기 조선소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부산대교를 이어가지고 부산 항만으로 가게 되고요. 저쪽에는 부산대교를 건너가지고 그럼 가까이 있는 다리는 영도다리가 되겠고, 저쪽에 지금 차들이 왔다 갔다 하는 게 보이죠. 영도다리가 지금 보이고 있고요. 그 왼쪽에 있는 다리가 두 번째 큰 다리가 이제 부산대교가 되겠습니다. 이쪽 또 왼쪽으로 더 가시게 되면은 롯데몰이 있고요. 롯데몰이 있고 롯데백화점이 같이 있겠네요. 저쪽에 지금 더 높은 롯데 부산타워를 짓기 위해 가지고 터 공사를 준비 중에 있고요. 저는 아마 이쪽 지금 상공 위쪽에 있고요. 영도대교 쪽으로 쭉 지나가 보겠습니다.
영도대교를 사이에 두고 왼쪽은 이제 부산 본토가 되겠고, 오른쪽은 예전에 이제 섬으로 되어 있었던 영도가 되겠고요. 영도에는 갈매기도 보이네요. 갈매기 날아다니고, 영도대교가 있고, 그 다음에 다리가 하나 더 있는 게 부산대교가 있겠습니다. 저 두 개의 다리를 통해 가지고 부산에서 영도로 연결이 되고요. 이렇게 길에서 보는 모습하고 이렇게 하늘에서 직접 보는 모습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그 전에 이렇게까지 선명하게는 안 보였었는데 이렇게 멀리 정박해 있는 선박을 수리하는 위치들이 이렇게 다 보이게 되겠네요. 저도 여기를 차로는 많이 왔다 갔다 했었는데 이렇게 항공에서 보다 보니까 조금 더 색다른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쭉 한번 돌려봤고요. 이제 신호가 좀 약해지니까 Return to home을 해가지고, 아, 잠깐만요. 한번 돌려볼게요. 저기가 이제 부산 여객 터미널이고요. 저기서는 부산에서 이제 일본으로 가는 배들을 많이 탈 수가 있어요. 1박 2일 만에 오사카도 갈 수가 있고, 후쿠오카는 한 2시간 정도 오면은 여기서 타고 일본 후쿠오카까지 바로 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좀 신호가 안 좋으니까 일단 좀 회귀를 시켜 볼게요. 옆에 있는 롯데몰을 좀 찍어 보고 싶었는데 지금 롯데몰이 잘 안 보이니까 일단 Return to home을 해가지고 돌아오는 신호를 보내놨습니다. 지금 거리가 저랑 420m까지 왔고요. 390m, 예, 롯데몰 바로 앞이었네요. 아, 부딪힐 뻔했어요. 그래서 부딪히면 안 되니까 롯데몰 강북점이 이렇게 있네요. 카메라를 내려가지고 지금 공사 중인 여기 롯데몰 강북 오른쪽 지점에서 타워를 더 높이 세워가지고 아마 서울에 있는 롯데타워 같이 높이를 좀 많이 만들 것 같아요. 이렇게 빈터 공사가 많이 되어 있고요. 지금 공사를 열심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 롯데몰은 원래 예전에 부산 시청 자리가 여기 있었는데 이제 옮겨가지고 롯데몰이 만들어져 있고요. 자, 제가 있는 자리까지 쭉 제가 이제 수동으로 조정을 해볼 거예요. 여기 옆에 롯데몰이 높은 건물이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부딪힐 수가 있으니까 제가 안전한 지점까지 좀 수동으로 이렇게 쭉 내려볼게요. 자, 지금 250m까지 가까이 왔고요. 조금 더 온 다음에, 자, 이제 자동 복귀. 자, 자동 복귀를 할게요. 고도는 60m 정도에서 올라오고 있고, 지금 거리는 209m 점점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자갈치 시장 옆에 공원이 하나 있는데 지금 이제 좀 타일 공사하고 저 유지 보수를 하고 있어 가지고 이쪽에서 바로 해안가를 보는 모습은 좀 촬영이 어렵겠네요. 자, 이제 가까이 거의 다 왔고요. 25m, 11m 소리가 좀 들리네요. 위쪽에 쭉 내려오고 있고요. 1.5m, 1m. 자, 상공에 바로 왔고요. 지금 59m 상공에서 랜딩 중에 있습니다. 51m, 45m, 43, 36, 30, 29m. 자, 눈에 들어오고요. 상공에서 내려오고 있네요. 조금씩 내려오고 있고요. 자, 오늘 제가 평소 때 자주 다니던 지역이었는데 이렇게 직접 드론을 띄워가지고 주변을 살펴보니까 또 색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모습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